시간을 보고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우리 엄마 아빠 세대 분들이 많잖아요. 지금 비포 애프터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자기 몸 관리할 겨를도 없이 자식들 또는 삶을 위해서 살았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많은 질병이 걸리는 줄도 모르고 이때껏 살았고, 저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였겠죠. 그래서 이십 대 때 저의 직업을 보고 요 아이들의 또 엄마 아빠를 봤을 거 아니에요. 이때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은, 아, 진짜 부모 직업 중요하네. 이, 제대로 살지 않으면 내 부모 세대보다도 못한 삶을 살겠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시간, 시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의 삶이 다 보여요. 부모님이 특별하게 직업이 뭔지를 자세히 몰라도 아이들의 말투라든가 행동, 표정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아이의 삶이 다 눈에 보이니까 제가 결혼을 생각할 때쯤 심각하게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 그 여대의 부설로 있었던 영어 유치원을 마지막으로 하고 결혼 전까지는 이제 아동 미술학원을 운영하고 나다가 결혼과 딱 동시에 이제 일을 싹 그만뒀어요. 어, 일을 그만뒀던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제가 이제 그 종갓집 맏며느리로 시집을 갔는데 결혼 전에 다짐한 게 하나 있었어요. 나는 결혼하면 절대 일을 안 할 거야. 현모양처로 남편이 벌어다 주는 월급만을 가지고 살 거야라는 이유를 갖고 있었던 게 뭐였냐면은, 저희가 이제 사남매였는데 부모님이 맞벌이 부부셨어요. 그래서 늘 좀 사랑이 고팠던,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별 불편함은 없었는데 늘 엄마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 엄청나게 강했었거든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할머니랑 오랜 동안 살면서 늘 엄마를 기다리고 아빠를 언제 올까, 나를 언제 데리러 올까 이런 걸 많이 기다리는 삶을 많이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직업을 갖지 말아야 되겠다, 결혼하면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겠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은 굉장히 화려하셨어요. 왜냐면 아빠 같은 경우에는 어, 송중기의 선배님, 거기 대학을 나와서 제약회사에 굉장히 오랜 근무를 하셨고, 엄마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큰 미용실을 운영하셔가지고 굉장히 남자 여자의 삶으로는 아주 화려한 삶을 살, 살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뭔가를 아예 직업을 갖는다는 생각은 아예 버리고 아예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태어나면서 아이가 완전히 아토피로 태어난 거예요. 처음에 내 아이가 아토피라는 생각을 할 수는 없었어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어느 정도 그 가정에 관련된 걸 꿈꿨던 사람이잖아요. 잘 키우고 현모양처로 잘 살고 건강관리도 잘해서 건강한 아이를 낳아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도저히 내 아이가 아토피라는 게 인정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동훈 사장님 강의를 들어보니 다 이해가 되시죠? 경피독. 내가 아무리 술도 안 하고 담배를 안 했어도 내 안에 샴푸, 로션 그런 거를 썼었던 그 몸으로 해독 한 번 없이 혈관에도 뭐 간 해독 한 적 없이 그냥 아이를 출산하니까 이 아이가 그대로 엄마의 독소를 싹 갖고 태어난 거예요.
와, 너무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 뉴스킨을 제가 미리 알았었다면 해독이라도 한번 하고서 애를 낳았을 건데, 결국에는 병원에서 늘 저한테 콕콕 찌르게 했던 그 의사 선생님 말, 아토피는 엄마 잘못이에요 했던 말이 이제야 이제 뉴스킨을 만나서 수긍을 했었거든요. 정말 뉴스킨을 만난 게 다들 감동이시겠지만 저도 또한 정말 감동입니다. 근데 이렇게 만나고 아이가 굉장히 건강해졌어요. 근데 저는 왜 이제 그 다짐을 했었던 제가 왜 뉴스킨 사업의 대안이 필요했었을까요? 사니까 살면서 로망과 현실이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내가 꿈꿨던 내 삶의 그 기준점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내 아이를 어느 정도 어떤 교육에서 키우고 컸을 때는 어 이러이러한 그 교육으로 가고 막 이런 거를 꿈꿨는데, 제가 어느 정도 좀 아이에 대한 극성맞은 엄마였었냐면은 어릴 때 다섯 살까지 절대 애기 그 티비를 보여주지 않았어요. 뇌 발달 안 될까 봐. 좋은 뇌를 갖기 위해서. 그리고 뭐 그 옛날에 야마하가 굉장히 유행이었었거든요. 그 아이를 데리고 늘 야마하 교육을 시켜서 음감을 키워준다고 하고 막 이렇게 삶을 했는데 교육비가 엄청나게 들었는데 점점점 빠듯한 거예요, 삶이, 나, 살림이. 남편이 연구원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그다지 뭐 이렇게 작은 봉급을 가져다 주진 않았지만 제가 꿈꿨던 삶에서 점점 점점 이거는 아니고 왜 이렇게 빠듯하지? 재무설계를 받았는데 백 세 시대 노후는 아예 아이 교육비 들어가면 아예 준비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느 날부턴가 제 머릿속에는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를 계속 생각하는 현실이 돼버린 거예요. 일기장을 예전에 보면은 아, 걱정 없이 좀 마음 좀 편했으면 이런 생각. 결국에는 그냥 아직도 그 부모님 손, 그 시부모님 그, 그 그늘 아래서 벗어날 수 있는 용돈을 드릴 수 있는 처지의 그런 형편이 되지 않겠다는 거를 살면서 점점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래서 뭔가를 찾아야 했었는데 그 이 뭔가를 찾아야 됐었는데 찾아지진 않죠. 왜냐하면 아이에 대한 집착이 강했던 엄마였고 그리움과 그런 애정 결핍이 좀 있었던 주부였기 때문에, 엄마였기 때문에 내 아이를 백 퍼센트 케어하면서 해야 된 일을 찾았어야 했어요. 근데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꿈꿨던 삶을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고등학교 때에 제가 좀 많이 좀 그런 삶에 대한 동경이 심했었나 봐요. 오십 대에는 난 일하지 않아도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는 삶을 살겠다. 분명히 난 그렇게 살, 살고 있을 거고 아주 부자가 되어 있을 거야. 그리고 원하는 멋진 차를 타고 운전하고 있을 거고 내가 꿈꾸고 있는 멋진 집에서 살고 있겠지. 또 아이들도 그때는 다 성장해가지고 대학생이 되어가지고 자신의 일을 스스로 잘하고 있겠지 했는데 막상 결혼해서 제 삶을 이렇게 이제 대입해서 비교를 해봤더니 현실은 어 이십 오십 대? 이렇게 지금도 저축할 겨를도 없이 아이 교육비도 빠듯한데 오십 대 불가능하겠어요. 왜냐하면 재무 설계를 받았는데 다 불가능한 거예요. 뭔가 화려하게 그 그런 내가 원하는 일하지 않으면은 돈이 들어오는 시 그거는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항상 남편한테 맨날 "여보, 퇴직이 언제야? 연봉 협상은 잘 되고 있어?" 달달 이제 이제 말일마다 인제 십이월 달 되면 연봉 협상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는 어떤 거였냐면은 잘 나가서 진급이 빨라도 걱정인 거예요. 빨리 나가요, 그러면 또. 이 그 이제 연구 그 그쪽 계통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좁아요. 좁아서 특별하게 갈 만한 데가 없고 가더라도 다 알아. 어디 어디에 누구 어느 연구원 누구를 다 알아. 그러니까 제대로 살지 않으면은 뭔가 어디를 또 배신하는 그런 것도 되게 있어요. 그 세계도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를 특별하게 갈 수도 없어. 그러니까는 이상하게 저도 자꾸만 이 얘기하다 싸우게 되는 거예요. 남편은 남편대로 뭐든지 안 된다고 자꾸 부정의 말을 해 놓고 유학 보내야 돼. 안 돼. 유학까지는. 이 이게 저희가 인제 이 재무설계를 받으니까 뭔가 자꾸 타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 아 뭐 이 정도 살면 됐지 뭐. 뭘 더 바래.' 이러다가도 자꾸 막 '아 요즘 왜 이렇게 힘들어. 부모님이 좀 강남에 땅 한 평이라도 좀 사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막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자꾸 저희도 제가 어른이 됐는데도 그런 게 자꾸 있는 저를 발견하면서 옛날 어릴 때 제가 봤던 그 무능하고 가난한 어른의 모습 있잖아요. '어 저분은 왜 저래? 저렇게 이렇게 무능해 보여.' 이런 삶이 얼핏 저의 삶과 오버랩이 딱 됨 되면서 이게 그냥 뒤통수를 딱 때리는 그런 단계가 온 거예요. 제가 이 표를 딱 보는 순간 '아 사십 년? 내가 꿈꿨던 사십 년 이 이의 세월을 일 안 하고는 못 버티겠구나. 적어도 퇴직하고 나서도 끊임없이 또 직업을 가져야 되겠구나. 그러면 내 가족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직업?' 어 이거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게 우스갯소리 같지만 정말 진심인 소리가 뭐냐면 아 만약에 그 모든 거가 인제 다 인제 퇴직을 했을 때 우리 남편이 리어커 아시죠? 그 뭔가 이렇게 끌고 이렇게 다니는 거기에 양말을 팔 수 있을까 가족을 위해서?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laughs> 그게 뭐냐면 인제 어쨌든 남편을 믿고서 결혼했으니까는. 근데 저희 남편은 공부만 했던 사람이라 자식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식당에 가서 뒤에 이렇게 철판을 닦는다거나 아니면은 설거지를 한다거나 서빙을 한다거나 니, 니 아까 노상에서 양말을 팔 수 있는 거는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는 좀 할 자신이 있어요. 저는 가족을 위해서 할, 제가 조금 이게 좀 깡, 깡은 있나 봐요. 창피하지만 저는 뭐 그저기, 그 직업이 창피한 건 아니지만 저는 할 수가 있겠는 거예요. 나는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남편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때부터 저는 아, 내가 뭔가 우리 남편의 퇴직을 단축시키고 뭔가 그런 거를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찾았는데 자식을, 아이를 백 퍼센트 케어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은 저한테는 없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소비자로 있었을 때의 뉴스킨이라는 사업이 아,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를 강의 하나를 듣고서 이제 초대해 준 그 이제 사랑하는 이제 지인인 하윤 사장님을 통해서 봤는데 제가 놀란 거는 뭐였냐면요. 뭐야? 내가 그토록 뭔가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있고 저거 다단계 아니야? 저거는 좀 그냥 뭐 성실하지 않은 사람들만 하는 일 아니야? 이런 거로만 알고 있었던, 알아보려고 조차도 하지 않았던 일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하셨단 말이야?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뭐야? 서점에 왜 이렇게 네트워크 책이 많아? 수많은 사람들이 강의장에 막 천 명 막 이렇게 있는 강의장에 한번 초대가 됐는데요. 제가 그 순간에 발이 얼어붙어서 발길을 못 뗐던 기억이 나요. 나만 바보였었네? 내 안에 선입견 때문에 내가 이런 비즈니스를 귀를 열고 한 번을 알아보려고 하질 않았던 거야? 라는 생각에 정말 정말 그 수많은 시간 저한테 네트워크를 알아보라고 했던 그 시간을 많이 후회했어요. 너무 아까웠어요. 바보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그래서 결심했어요. 그래, 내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돌보면서 한번 해보자. 너 아이를 위해서 살기로 한 사람이잖아. 내 손으로 진짜 멋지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다짐했었잖아. 어릴 때부터. 나는 가정의 엄마로 사랑을 듬뿍 주면서 아이한테 학교 갔다 오면은 반겨주는 엄마, 아침밥을 꼭 차려서 학교를 보내는 엄마로 살기로 다짐했는데 그거 하면서도 내가 이 일은 할 수 있겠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근데 좀 욕심이 많아요. 다 잡아야 돼요. 이게 어떤 분은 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느냐, 한 마리나 제대로 잡아라 하지만 제가 좀 과해요, 욕심이. 그래서 저는 가정도 잘 지키는 엄마, 일도 해서 뭔가 좀 이렇게 노후를 완벽하게 대비하고 싶은 그런 좀 욕심이 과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욕심을 부렸더니 되더라고요.
그런 그렇게 정신을 좀 그, 그래도 이제 좀 약간은 스트레스가 있었겠지만 그래서 그냥 제품을 열심히 썼어요. 이제 빨리 좀 넘겨야 되는데 열심히 저도 저 마른 비만이에요. 체지방 감량 팔 퍼센트를 했고요. 보시면 얼굴 많이 업됐죠. 이렇게. 지금이 훨씬 낫다고 하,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많이 좀 그랬고 얼굴도 정말 노화됐었던 얼굴이 아까 동훈 사장님이 말씀하신 에이지락, 뉴스킨의 에이지락 덕분에 정말 많은 변화 있는 지금 얼굴로 살고 있죠. 어머, 빨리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제품을 썼는데 제품을 쓰는 걸 조금 더 열심히 잘 썼어요. 이 열심히 잘 썼, 써서 제 동창인 친구한테 동창회를 나갔는데 명함을 그냥 여-, 그냥 확 나 뉴스킨해! 이러고 딱 줬어요. 그 순간에 심장이 막 떨렸지만 뭐 어때요? 줬어요. 이 기회 아니면 언제죠? 딱 줬더니 싸하더라고요. 싸한데 그래도 그 싸한 와중에 손현주 사장님이 모낭충으로 고생을 하고 계셨고 그래서 어느 날 한, 한 이 주 뒤엔가 한번 연락이 왔어요. 뭔가 이게 모낭충에 필요한 뭔가 있느냐. 그래서 이분도 유치원 원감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열심히 쓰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여기서 열심히랑은 뭐냐면요. 제품에 관련된 세미나의 시스템에 초대를 했고요. 그리고 관련된 정보들을 열, 열심히 줬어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바디바도 대충 사용하면은 효과를 많이 못 보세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열심히 이제 알려줬더니 얼굴이 너무 예뻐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동창이 동창회를 갔다가 손현주 사장님 얼굴을 보고 그냥 깜짝 놀란 거예요. 너무 예뻐져가지고. 해, 빼독해가지고 몸도 빠지지 얼굴도 업됐지 하니까 그거 뭐야? 네가 쓴 거 다 내놔 해가지고 싹 줬는데 이 친구의 이 동창의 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 친구였는데 늘 얼굴이 얇고 막 그런 게 고민이었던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또 저 현주 사장님이 배운 대로 열심히 잘 사용하는 법을 알려줬더니 지금은 이렇게 에이지락과 뭐 백팔십 도 여러 가지 제품 갈바닉을 통해서 이렇게 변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한테 이렇게 전화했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병원을 가게 될 일이 있었는데 병원에 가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원장님 저 뉴스킨 사업 하는데요. 에이지락인 제품이 진짜 끝내준 게 나왔는데 누군가가 있으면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했어요. 근데 원장님한테 갈 때마다 얘기했어요. 원장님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갈 때마다 자료 드리고 원장님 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느 날 원장님이 전화번호를 연락 좀 해보세요. 그 유스스펜인가 뭔가 그거 좋다며 이래가지고 이제 소개를 받아서 소개의 옷가게 사장님, 그러니까는 그 환자분을 처음에 만나고 그 환자분의 단골인 길 건너편의 옷가게 사장님을 만나게 됐는데 그게 이제 제 파트너가 되신 이선옥 사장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선옥 사장님 만나서 제가 또 열심히 시스템에 초대하고 이때는 이제 모닝스쿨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초대를 했더니 선옥 사장님이 자기 얼굴이 변하면서 갑자기 제가 만날 수도 없는, 어떻게 단계가 만날 수도 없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제가 촬영 감독님을 만날 수가 있겠어요. 예, 불가능하죠. 도저히 제가 뭐 콜드로도 만날 수가 있을까? 그 길 가다가도 못 만나는 이분들을 이제 소개가 돼가지고 만나게 되면서 부부가 함께 이제 빼독을 하게 되고, 이 감독님도 완전히 얼굴 빛이 달라지시지 않았나요? 얼굴빛, 이 저기 그 이마 사이에 주름 보이시죠? 그 독소가 싹 빠지니까 이렇게 매끈한 그 어머니, 엄마가 처음에 아기 때 낳아준 얼굴로 다시 다들 돌아오셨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지시고 이분들이 이렇게 루비가 되셔서 뉴스킨 사업을 이제 적극적으로 하게 되셨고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제가 이 권희수 사장님한테 이게 아이유라는, 아이유를 닮았어요. 그래서 별명을 지어줬는데, 그러면서 이게 뭔가 이렇게 유학파 출신의 여동생, 이, 이슬 사장님의 시누이, 시누이랑 언니랑 사업하는 일이 있을까요? 웬만하면 좀 서로 이게 멀리 떨어지지 않나요? 근데 뉴스킨을 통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만나게 되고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 저한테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 지금 어떠세요, 여러분 다? 제가 할 때만 해도 이 사 차 혁명 코로나 이런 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이렇게 대하는 뭐 가슴 떨리고 워낙에 이 노후에 관련된 부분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려고 애를 썼지만 제 주변 친구들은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아유 아니 그냥저냥 살지 뭐 지금도 만족해 이런 친구들이 많았었는데 세상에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는 대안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세상인데 너무 뉴스킨을 제가 만나고 있는 저 또한 이 세-, 세대가 너무 와 무섭다. 나 뉴스킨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어. 이 무서운 세대를 내가 지금 막 가-, 대안이 없었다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너무 끔찍한 거예요. 갖고 있는 저도 이렇게 끔찍한데 너무너무 심플해요. 뉴스킨 사업은. 지금 제가 한 게 특별히 어려운 게 있었나요? 집안에 샴푸, 치약, 칫솔 뭐 안 쓰시는 분 있나요? 바디로션, 스킨로션 안 쓰시는 분 있나요? 그거를 일단 바꾸시면 돼요. 바꾸셔가지고 조금만 디테일하게 대충 쓰는 게 아니라 조금만 디테일하게 사용하는 법을 좀 약간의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일이긴 하지만 시스템에 초대받으셔서 조금만 들어보시면 듣는 것도 되게 쉬워요. 앉아서 듣기만 하면 돼요. 공부하라고 안 해요. 공부 안 해도 다 알아들어요. 그렇게 되면서 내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는 방법을 친구한테 공유를 할 수, 하게 됐어요. 저처럼. 그렇게 이게 뭐냐면 요즘에 뭐 아모레든 뭐 이마트든 어디든 가가지고 제가 물건 쓴다고 저한테 캐시백 들어오는 게 뭐 조금 있긴 하지만 그게 뭐 엄청 많나요? 뉴스킨은 육 퍼센트라는 sharing 보너스를, 나눔 보너스를 드리잖아요. 광고를 안 하고 다 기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냥 이 방법을 그대로 알려주시면 되세요.
근데 저도 처음에 저 혼자 시작했어요. 저 혼자 시작해서 친구한테 전하고 원장님한테 전하고 뭐 지나가는 놀이터에 지나가는 사람한테 전하고 이렇게 전하고 했더니 저처럼 전하는 사람이 생기더라고요. 신기하게 생겨요. 혼자서 쓰고 싶지 않은 사람. 막 이렇게 뭐 오지랖 이 있는 사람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렇게 막 생기고 나서 저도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의 매니아 소비자가 확장이 그냥 자연스럽게 돼요. 그냥 영화 광고 안 해도 좋은 영화는 알아서 그냥 다 광고가 되는 것처럼 뉴스킨은 제가 잘 써보라고 방법만 알려주면요. 제품이 일을 다 하기 때문에 얼굴이 변하고 피부가 변하니까는 다 서, 이게 주변에서 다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저보고 뉴스킨에서 갑자기 독립 대리점의 자격을 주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육 퍼센트만 받지 마세요. 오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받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와, 사십 퍼센트까지요? 저한테 이런 기회를? 제가 특별히 한 게 없는데, 저 말한 거밖에 없는데, 근데 독립 대리점을 주는데 저 갑자기 프랜차이즈 로열티 소득의 권리를 주겠대요. 뭐야, 이거 백종 같은 거 아니야? 나 이런 거 되게 꿈꿨던 삶인데 이걸 그냥 나한테 준다고? 나 이, 요거 그냥 가르쳐주고 입소문 내는 거 이 가르쳐줬는데 이걸로 이게 조건이야? 나 같은 아줌마를? 와, 이, 이거 취직, 뉴스킨 한번 회사 취직하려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사 년제 제약에 영어 다 돼야 되고요. 토플 되게 높아야 돼요. 근데 일 대일 완전히 파트너십을 맺, 맺는 조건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 년제 대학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열정이면 되고요. 제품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된대요. 오에서 십오 퍼센트? 와, 이런 걸 나한테 주다니 저는 진짜 감동이었어요. 별게 없어요. 그냥 제가 분야에 좋은 거, 여기는 분야가 많아요. 뉴스킨의 안티에이징의 에이지락, 또 파마넥스 아까 동훈 사장님 말한 빼독 제품들 수두룩하고요. 쿠팡과 같은 온라인 쇼핑 플랫폼까지 저한테 주겠대요. 이거는 자세하게 한번 오신 분들한테 초대하신 주신 분한테 자세히 설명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거기다가 그렇게 꿈꿔왔던 기부, 우리 기부에 관련된 거를 다 꿈꾸지 않나요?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이 마케팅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 제가 그렇게 혐오하고 불신했던 이 마케팅이 거의 엠비에이 교과목에 소개가 됐고요. 이게 뉴스킨 기업이 최초로 이런 거를 해왔기 때문에 디비전 마케팅 같은 걸 해왔기 때문에 엠비에이 교과서에 이렇게 소개가 됐다는 거죠. 자, 어떤 제품이 샴푸를 매일 썼는데 모발이 나오는 게 있을까요? 기회를 보이시나요? 저는 예전에 썼던 샴푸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전혀 저한테 기회를 주는 제품이 아니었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는데 뉴스킨은 내가 쓰는 일상 제품을 다 저한테 마케팅의 기회를 주겠다는 거예요.
더 제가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거는 뭐냐면요. 제가 좀 집착 있는 아이한테 집착 있는 엄마였잖아요. 아이들이 커갈 미래까지를 다 생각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서 뭔가 씨앗부터 환경오염 되지 않는 그 씨앗부터 다 할 수 있는 거를 벌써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변에도 이런 거 뭐 지금 뭐 웨일스나 이런 거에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과연 유전자 관련된 부분이 완벽하게 해결됐을까요? 요즘에 뭐 이렇게 옥수수 먹지 말라는 소리 왜 할까요? 유전자 변형된 거잖아요. 근데 뉴스킨은 그게 아닌 거예요. 변형 없이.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런 부분들이. 환경과 인간의 건강과 우리의 건강과 지금 우리가 죽어도 내 아이의 환경까지를 다 생각하는 기업이라는 거. 남들이 생각하는 all of the good, 좋은 거는 있고 나쁜 것은 없어요. 이게 당연한 줄 알지만 사실은 이게 당연한 거였는데 당연하지 않은 이유, 이유들 왜 그럴까요? 기업의 이윤을 생각하니까 나쁜 거를 안 넣고는 기업들이 못 만들어요. 왜냐하면 그걸 안 넣고는 단가가 맞지 않으니까는 조금 더 싼 거. 근데 싼 거는 특별한 건 없지만 지병이 생기거나 암이 생기거나 뭔가 이런 거를 유발할 수 있는 그러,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이 뭐 좋은 거를 몰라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남는 게 없으니까. 결국에는 그것도 복불복인 거죠. 면역력 떨어지면 암이 생기는 거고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암 안 생기고. 근데 뉴스킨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좋은 면역이 약하던 강하던 간에 모든 사람 편하게 건강하게 좋은 제품 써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저가, 저 같은 경우 진짜 그냥 아이들만을 케어하면서 직업도 아이들 관련된 일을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전혀. 알바도 한번 해본 적이 없어요. 다른 직업을 가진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는 뉴스킨 처음 시작했을 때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게 새로운 거를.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요. 저기 보이시죠? 제가 못하는 거를 뒤에서 밀어줘요. 앞에서 끌어줘요. 중간에 저는요. 걱정할 게 없어요. 다 앞뒤로 시스템, 파트너들이 또는 서, 선배님들이 모든 거를 다 도와준다는 거죠. 내 삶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저는 그래서 뛰었어요. 내 아이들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그랬더니 뉴스킨에서는요. 꿈도 꿀 수 없었던 이런 선상 파티, 크루즈를 타고서 선상 파티를요. 그냥 무료로 보내주고요. 제가 이거 영화 속에서나 꿈꿨던 일들을 제가 주인공이 돼서 하고, 무슨 드레스를 제가 무슨 이, 이 바리, 이, 이 성악가가 노래해주는 음악을 들으면서 이 뭐야, 경, 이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언, 언제나 있겠어요.
물론 큰 돈을 들이면 먹을 수는 있겠지만. 마리나 베이 샌즈 저 그냥 끝내주는 비싼 저곳에 한 바, 한 번 자는데 어, 어마무시한 돈을 줘야 되는 거를 그냥 무료로 몇 박 며칠을 한 동을 빌려가지고 놀 수 있는 거. 여기 야경 진짜 멋있죠. 자, 자고 나면 항상 그냥 선물이 그냥 맨날 있었고요. 그리고 유니버셜 통째로 빌려가지고 이거 믿을 수가 없는 일. 아니 어떻게 뉴스킨만 쓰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데를 싱가포르에 빌려가지고 그냥 길거리에 뷔페를 쫙 깔아놓고 마시고 놀면서 맨날 줄 서가지고 한 시간 기다렸어서 타야 됐던 그런 놀이기구들을 막 그냥 너무 신나게 먹으면서 그냥 줄 안 서고 탈 수 있는 이런 그 추억들. 사랑하는 아, 아, 아이들을 케어하면서 이 아이가 훌쩍 클 동안 제 인생도 너무 많이 변한 거예요. 저는 정말 많은, 많이 같이 함께 즐거운 인생을 살고 싶은 로망이 되게 강했어요. 왜냐하면 그냥 저 혼자 잘 사는 거는 너무 좀 별로잖아요. 재미없잖아요. 근데 내 아이한테까지 내가 열심히 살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면은 내 아이가 조금 더 여유롭게 즐겁게 매일매일 그냥 생계 걱정 안 하면서 좀 즐겁게 살 수 있는 걸 해내는 조상님이 될 수 있다는 거. 제, 제, 제 아이의 손녀, 손주들한테까지 아, 우리 할머니가 이런 삶을 살아서 우리가 이렇게 너무 좋아라는 걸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파트너들 초대해가지고 밥 먹이고 이러는 게 너무 행복해요. 왜냐하면 어릴 때도 할머니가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제가 저 할머니랑 많이 살아서 늘 저희는 김장을 삼백 포기, 오백 포기를 했었어요. 된장도 되게 많이. 이유는 뭐냐면 저희 집에 오면 할머니가 늘 싸주셨거든요. 손님들 오시면 항상 빈손으로 보내는 게 없었던 할머니의 삶을 봐서인지 커서도 그런 걸 많이 봐서 저는 그냥 집에서 아이들 먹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여러 사람하고 나누는 삶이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 오면은 너무 이, 좋아해요. 저희 집에 오면은 너무 즐거워하는 저희 파트너들. 이런 삶을 살게 된 게 뉴스킨이 아니었으면 과연 내가 다른 직업군의 영업이나 뭐 아니면은 자영업을 했었다면 이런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차트예요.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 너무 알아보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다 유명하고요. 다 인정, 인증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처럼 막 그냥 오랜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대자 분들을 믿어보시고 꼭 여러 분의 시스템에 초대받으셔서 사업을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정적으로 강의해 주신 정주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정말 두 분의 이 미모의 강사님들에게 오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먼저 티알 나인틴은 너무나 안전해서 안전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김동은 그 삼 점 삼 헬스클럽 수석 컨설턴트로 지금 봉사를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그 건강과 몸을 바꿔주신 사례들을 정말 감동 있게 봤고요. 우리 정주현 사장님 아주 욕심이 많으셔서 가정과 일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칠 수 없다 이렇게 한, 했는데 정말 뉴스킨으로 그 모든 걸 이루시고 자기 가장 친한 친구들과 또 여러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인생을 재미있게 바꿔나가고 계신 모습이 정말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두 분 다 이게 실화라 <laughs> 정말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데 오늘 들으신 분들, 초대하신 그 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를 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거를 나와 함께 하고 싶었다는 그 마음 자체가 정말 감사한 일이고 또 다음 주도 이런 좋은 세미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내가 같이 하고 싶은 분, 그냥 믿고 하시면 된다고 하잖아요. 내가 같이 하고 싶은 분, 이 안전한 거 전하고 싶은 분과 다음 주에도 또 오셔서 들으시고 오늘 돌아가셔서 초대하신 분과 깊은 얘기 나눠주시, 예, 나눠주세요.
I'ma have you like, like and I like it.
<laughs>
You know I dealt with you the nicest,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rightest. Nobody text me in.
Recording stopped.
I believed all your.